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맨시티 대 아스날 험블 더비가 있었는데요. 추가 시간 막판에 아쉽게 골을 먹히면서 1대1 무승부로 승부가 끝이 났습니다. 경기 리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맨체스터 더비, 나폴리, 아스날 3연전을 모두 같은 라인업을 들고 왔습니다. 최근에 맨시티 선발이 조금 뒤죽박죽한 느낌이 있었는데 드디어 완성된 베스트 11입니다. 경기 이른 시간에 홀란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최근 엄청난 폼을 보여주고 있는 홀란인데요. 이번 경기도 역시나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라인더러스의 적절한 어시스트도 좋았고요. 엘링 홀란의 깔끔한 오른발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현 시점 전 세계에서 가장 폼이 좋은 스트라이커 중 한 명입니다. 다만 아쉬운 장면도 한 차례 있었습니다. 거의 라야와 1대1 같은 상황이 있었는데요. 포든이 반대쪽에서 완벽하게 열려 있었는데 조금 욕심을 냈던 홀란입니다. 포든에게 넘겨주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최선의 선택이었겠지만 스트라이커로서 이런 욕심을 부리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홀란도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골을 놓친 것 같아요. 올 시즌 최고의 영입은 돈나룸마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야신상을 수상한 돈나룸마인데요. 현 시점 최고의 골키퍼라고 봐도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세트피스를 정말 안정적으로 잘 처리해줬습니다. 아스날이 가장 위협적인 무기 중 하나가 세트피스인데 이거를 돈나룸마가 계속 쳐내주면서 상대를 완벽하게 방해해냈습니다. 심지어 슈퍼세이브도 계속 보여주면서 아스날의 위협적인 슈팅도 계속해서 막아냈습니다. 돈나룸마 덕분에 비겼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마지막 판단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바르디올을 믿고 골문을 지키는 선택을 했다면 아마 먹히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마르티넬리가 저기서 이 칩 샷을 시도할 거라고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돈나룸마나 그바르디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마르티넬리가 정말 완벽하게 그리고 환상적으로 칩 샷을 때려 넣은 게 맨시티 팬들의 심장에 비수를 꽂았죠. 이번 경기 도쿠의 활약도 대단했습니다. 이 이니에스타 축신짤이 있는데 4명을 제치고 그런 사진짤이 있는데요. 도쿠가 이번 경기에서 비슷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이 드리블 감각이 대단합니다. 아스날전에서 수비 4명 사이를 가르는 이니에스타 드리블까지 시도를 했는데요. 이외에도 계속 도전하면서 아스날 수비를 부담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홀란의 킬 패스를 찔러 넣어준 것도 제레미 도쿠 선수죠. 확실히 A매치 기간 이후에 한 스텝 step up한 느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활약을 계속 보여주면 저희 좌측 윙어 걱정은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의 캡틴 베르나르드 실바가 정말 죽을 듯이 뛰고 있습니다. 한 차례 정도 필요 없는 태클로 경고를 받은 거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경기 내내 경기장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공수에 크게 가담했습니다. 수비 상황에서 끝까지 따라가면서 태클하는 장면도 몇 차례 있었고요.
역시 캡틴답게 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뛰어줍니다. 상대편 윙어를 삭제하고 있는 오라일리입니다. 최근 좌풀백으로 나와서 항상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마두에케, 사카 두 명을 잘 틀어 막았습니다. 이 든든한 유스에서 좌풀백이 나왔으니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선수죠. 최근 프리미어리그 좌풀백들 활약이 조금씩 아쉬운데 오라일리가 지금 폼이면은 거의 최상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도 든든했던 그바르디올입니다. 이제는 말하기 입 아플 정도로 항상 잘해주는데요. 공중볼도 정말 다 따주고 커버도 다 해주고 리그 베스트급 센터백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그바르디올을 조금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마르티넬리가 라인을 완벽하게 깼고 그 전에 아케가 라인을 못 잡은 거를 사실 탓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바르디올은 오늘 경기도 완벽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축구 역사상 최고의 감독 과르디올라가 맨시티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저는 기쁩니다. 10년 넘게 저는 포를 했는데요. 이 텐백을 활용한 것은 사실 이번이 저는 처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본인의 철학을 완벽히 포기하고 팀 상황에 맞는 운영을 했습니다. 저희 3연전 내내 일정이 너무 빡셌기 때문에 선수들 체력이 정상인 상태로 경기를 치를 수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펩이 강단을 내렸습니다. 60분경에 홀란과 포든을 전부 빼고 완전히 내려앉은 건데요. 그게 아스날을 90분 내내 괴롭히다가 이 추가 시간에 아쉽게 먹힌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사실 오늘 경기는 일정이 망친 경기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15일에 맨체스터 더비를 치렀고요. 19일에 나폴리를 저희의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스날 원정을 떠나게 되면서 48시간도 못 쉰 채로 아스날 원정을 떠나게 된 맨시티 선수단입니다. 유에파는 진짜 딱밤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일정을 내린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선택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좋은 결과를 낸 거는 정말 다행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3경기 연속 열정적으로 뛰어줬습니다. 사실 아스날전에서 라인더러스 선수의 폼이 좋지 않기는 했는데 이거를 마냥 비판할 수는 없는 게 일정이 너무 빡세기도 했고 라인더러스 선수 특성상 워낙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일정에서는 사실 잘하기 힘들긴 하거든요. 모든 선수들이 전부 열심히 뛰어줬고 비판받을 선수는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르디올라 감독도 이 세 경기 내내 매번 최선의 선택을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맨시티 팬분들은 이번 경기 결과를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맨체스터 더비 나폴리전에서 승리를 했고요. 아스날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부상도 상당히 많았고 일정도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최고의 결과를 가져온 맨시티입니다. 결국 시즌 초에 안 좋았던 분위기 반전에 어느 정도 성공을 했고요. 이 펩의 냉철한 결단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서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과 라인더스 코치 이 두 명의 조합이 정말 생소해서 저는 걱정이 많았는데요. 결국 과르디올라 감독은 변화할 줄 아는 감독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부상 선수들도 슬슬 복귀할 시기가 되었고 저희도 이제 남은 일정이 앞으로 3경기 남은 일정이 상당히 그래도 쉬운 편이기 때문에 다시 정상을 향해서 갈 시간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추가 시간 막판골이 정말 아쉬웠지만 우리 노력해준 선수들한테 정말 박수 보내주고 싶고요. 다시 저희가 아는 맨시티로 돌아온 것 같아서 정말 기쁜 경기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